잠깐 통화 가능하세요? 오빠가 내일 모레 군대 가요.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여수 밤바다 보고 싶대요.
정소영이 지금 아빠가 딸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딱 한 가지야. 안 돼. 당장 튀어와.
아빠.
근데 내가 아빠가 아니라 음, 그냥 네 나이를 먼저 겪은 사람으로서 말한다면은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음, 누구에게나 평생토록 잊지 못할 순간이란 게 있다. 그거는 뭐 아무한테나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순간이 아닌 거지. 네가 그 순간을 언제고 뒤돌아볼 때마다 웃을 수 있을 거야. 지금이 그 순간이라면은 뭐 가. 근데 음, 만약에 조금이라도 후회한다거나 뭐 확신이 없다면은 그냥 바로 돌아와요. 어? 그래도 돼. 왜냐면은 음, 소영이 너는 아직 시간이 아주 많거든.